안녕하세요. 이 부예요. 우리가 일 부에서 이거와 이것까지 만들었죠. 여기 더 모든 더 다른 색종이들로 또 이 모양을 계속 만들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반을 접고 다시 알려드릴 건데, 먼저 반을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풀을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봐봐요. 얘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풀을 붙였어요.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래서 똑같은 색 말고 여러 가지 색으로 해볼까요? 얘랑 또 무슨 색을 해볼까요? 파란색, 파란색까지 할게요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붙이면 되는데, 일단 보라색도 그래서 여기다가 또 여기에다가 풀칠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 풀칠했죠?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갈 수 있게 아이스크림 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. 그래서 마지막 파란색으로 해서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네 개를 완성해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붙일 건데, 그러면 여기다가 한 여기쯤? 한 여기쯤까지는 이렇게 해서 풀칠을 또 해줍니다. 한 여기쯤까지는 해서 풀칠을 해서 이 끝부분을 찰싹 해가지고 손을 이, 이 가운데에 선을 맞춰서 끝부분을 한 다음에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꾹꾹 눌러줍니다. 잘 붙도록. 그리고 이 중심선을 가운데에서 다른 색종이들도 붙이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여기까지는 했으면 돼. 했으면 됩니다. 여기까지 했으면 얘도 이렇게 붙이고요. 또 여기도 여기까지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를 찰싹 붙이고 마지막 파란색까지 한 요 정도를 떼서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 가운데 조금 배기가 싫어요. 그래서 뭐 이런 스티커라든가 이런 걸 한 개 딱 붙여주면 이쁠 것 같아요. 살짝 핑크색을 이렇게 한 개 딱 해줬어요. 이거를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가지고 살짝 더 멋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살짝만, 완전 다림질 하지 말고 살짝만 다림질해서 이런 식으로 완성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끈을 매달려야겠죠. 끈은 이 끈으로 해볼게요. 이 끈을 네, 철사거든요. 철사 이렇게 뭐 이렇게 반짝이 같은 거 붙어있는 이거 있죠. 문구점에 가시면 얇은 게 팔아요. 그러면 이런 것도 있고 원색도 있고 그냥 금색만 있는 것도 있는데 아무 색이나 원하는 거 사서 이렇게 해서 이 철사에서 묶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돌려가지고 묶은 다음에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걸 이제 여기다가 글루건이나 글루건이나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걸을 수, 걸을 수 있는 예쁜 장식품 만들어봤어요. 이거는 나중에 붙일 거예요. 글루건이 필요해서. 자, 그러면 오늘 리스, 리스 장식품 만들기 재밌었나요? 네, 저는 그럼 다음번에 더 재밌는 만들기와 요리 수업과 색종이 접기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. 이 부 끝! 일 부도 잘 봐주세요. 구독, 구독, 플리즈!